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음, 삶의 충만감을 주는 것에 대해서 어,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. 어, 저의 경우는 어, 방송통신대학을 다니면서 배웠었던 음, 학과 공부 그리고 그 시절의 활동들 그런 것들이 어, 삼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어, 굉장한 충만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즘 보니까 음, 또 그 입학 시즌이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일월 육 일까지가 등록 기간이라 아, 한 번쯤은 음, 소개를 해 드리는 것도 괜찮겠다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다니던 시절하고는 어, 굉장히 차이가 여러모로 많이 나겠지만 음, 한 가지는 어, 변치 않는 것이 있을 것 같아요. 그것이 바로 어, 공부하면서 어, 느꼈었던 그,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, 그리고 그 모든 어려움을 나름, 나름, 음, 어렵다고 할 수 있는 여러 상황적인 것들, 뭐 그런 것들을 다 감내할 수 있는 그런 어, 깊은 충만감이 있었기에 어, 제가 간략하게 어, 그때의 생활과 어, 활동들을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음, 오늘 날이 추웠는데 제가 직접 가서 어, 영상에 학교 건물들이라도 어, 그 공간의 그 냄새라도 어, 냄새라기보다는 <laughs> 향기라도 좀 담아오고 싶어서 어, 잠깐 촬영을 했습니다. 음, 보시면서 어, 말씀을 들어보시면 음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여기 방송통신대 팔, 구 학번으로 영어과에서 공부를 했는데 어, 영어가 저한테는 공부하기 전에는 쉬운 과목이 아니었어요. 왜냐면 그렇게 뭐, 어, 영어적인 실력을 갖춘 것도 아니고, 그래서, 그래서, 어, 한편으로는 정말 <laughs> 완전 신세계를 어, 접하듯이 그렇게 도전해 볼 수는 있었어요. 근데 정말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니 시험 바로 직전에는 아, 눈물이 철철 흐르더라고요. 아, 내가 공부한다고 했는데 정말 시험에서 어, 다 패스할 수 있을까? 아, 그때 이렇게 자신이 딱 서지가 않더라고요. 그런데 시험을 막상 이제 치러 보니까 아, 내가 공부한 만큼은 그리고 교수님들의 강의를 어, 열심히 듣고 정리하고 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, 그대로 점수를 받을 수 있었어요. 그래서 정말 이렇게 뭐 펑크난 과목 없이 어, 그렇게 음, 사 년의 과정을 마치고 어, 졸업 논문, 논문을 쓰고 하면서 어, 졸업을 할 수 있었지요. 음, 그 자체로도 굉장히 큰 즐거움을 어, 느낄 수 있었어요. 그야말로 그런 어, 나름의 어, 힘, 힘들다고 해야지 되나? 그 표현이 꼭 맞지는 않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넘어서고 싶은 그런 어, 도전, 도전? 어, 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있다는 것이 아, 굉장히 저를 어, 희열에 차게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생활을 하면서 제가 학과에서 주최하는 뭐, 어, 유럽 여행 겸 어학연수도 두 달 동안 같이 학우들과 다녀올 수 있었고, 또 타임반에서 같이 공부할 수 있었고, 그런 것들이 다른 타과 학생들과 같이 타임지를 읽으면서 어, 그들의 해박한 지식에 너무 놀라웠고, 음, 그런 것들이 저의, 저의 삶에 굉장히 큰 동기부여가 되었었습니다. 음, 그리고 또, 아, 굉장히 실용적으로 <laughs> 저한테 작용되어졌던 부분은 제가 거기를 졸업하고 그리고는 그때